사사기 6장 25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비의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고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견고한 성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취하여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을 데리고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아비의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백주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단이 회파되었으며 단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것이 누구의 소위인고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가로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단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쟁론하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쟁론하는 자는 이 아침에 죽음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 단을 회파하였은즉 스스로 쟁론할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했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단을 회파하였은즉 바알이 더불어 쟁론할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룹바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그 밀을 타작마당에서 타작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소심하고 좀 옹색한 듯한 그러한 모습인데, 이런 기드온을 향해서 여호와의 사자는 큰 용사라고 하면서 메뚜기 떼처럼 무수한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라는 그 엄청난 승리의 그 언약을, 약속을 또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하라는 사명을 이제 받고 그 다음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제 명령, 그것은 그 우상을 다 제거하는 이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아세라상을 찍고 그리고 그 찍은 나무로 번제를 드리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 이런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미디안과의 전쟁 출정을 앞두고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인가 이런 거예요. 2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할 일, 그 명령을 주시는데요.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비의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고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하나님께 단을 쌓아라. 이렇게 명령을 주십니다. 여기 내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 내 아버지잖아요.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 현대인의 성경은 내 아버지가 섬기는 바알의 제단, 그 제단을 헐어버려라 이런 거예요. 기드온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행한 일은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한 일입니다. 그것도 반복해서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거예요. 지금 기드온 아버지가 섬기고 있고 또 기드온의 가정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동네 사람들, 주변에 많은 사람들 대부분이 다 섬기는 동네 수호신 같은 그 바알의 단을 헐어버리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아버지 및 가정을 비롯한 주변 모든 사람들이 믿는 바알과 아세라를 사람들 보는 앞에서 찍어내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27절 말씀에 보면 이에 기드온이 종 열을 데리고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동을 합니다. 행하되 아비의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여러분, 그 주변 사람들이 다 믿는 그 신과 그 단을 헐어버리고 불태우는 것이 쉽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서 밤에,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기드온에게 여호와 샬롬이다, 이 평안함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변 사람들이 다 믿는 그 신전을 불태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렇지만 이 일을 놓고 아유, 그렇게 소심하게 그렇게 밤에 그렇게 했어, 그렇게 우리가 폄하할 수가 없다. 이것은 대단한 일이고 목숨을 내놓는 일이고 결연한 행동이다. 기드온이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 과업을 그래도 밤이지만 수행을 하고 있다. 더군다나 이 수십 년 동안 뿌리 박혀 있는 이 바알의 단, 아세라상, 그걸 어떻게 이렇게 쉽게 찍어내릴 수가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종 10명과 같이 가서 그 밤에 바알의 단을 다 찍고 아세라상을 찍고 그 찍은 나무로 하나님 앞에 이 번제를 드리는, 불태워서 드리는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드온이 지금 우상을 깨끗하게 청결히 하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곱이 생각나는 거예요. 야곱의 가정이. 창세기 34장에 보면 밧단아람에서 돌아온 야곱 가정이 에서와 화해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숙곳 세겜성에서 이제 거주를 하는데 이곳에서 사랑하는 딸 디나가 안타깝게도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아들들이 그 성의 남자들에게 다 할례를 행하게 하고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때에 가서 잔혹하게 살인을 한 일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불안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야곱과 야곱 가정이 하나님과 약속한 언약이 생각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돌아오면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기로 했지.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게 돼요. 그런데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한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슨 일인가 하면 창세기 35장 2절에 보면 야곱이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이 일입니다. 자기들이 품고 있고 가지고 있고 섬기고 있는 그 우상, 이방 신들을 다 끄집어내라. 그리고 그곳 사람들이 입는, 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입는 것 같은 그런 옷들, 그런 것들도 다 내려 바꿔 입어라. 그랬더니 뭐 이방 신상이 나오고 뭐 귀걸이가 나오고 뭐 온갖 것들이 다 나온 거예요, 야곱 식구들에게서. 그래서 이것들을 다 상수나무에 묶고, 다 몸을 정결하게 하고 새롭게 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만나러 베델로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갈 때에 이렇게 야곱 가정이 정결하게 이방신과 그 모든 것들, 우상의 잔재들을 다 벗어버리고 묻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처럼 지금 기드온의 행동이 바로 이런 행동이다. 전쟁에 나가기 앞서서 먼저 가정에서 섬기고 주변 동네 사람들이 섬기는 이 우상 덩어리를 다 깨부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출정을 앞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 일을 하기 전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기드온이 우상의 이러한 것들을 다 찍어내서 정결하게 하는 것처럼 영적으로 깨끗하게 하는 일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것을 거룩함이라고 하고 영적 순결함의 회복이라고 그래요. 영적 청소라고 그래요. 이것이 필요하다. 영적 청결함의 이 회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나아가면 그 다음 전쟁은 하나님이 앞서서 가시고 하나님이 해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먼저 우상을 청결하게 한 것처럼, 우상의 모든 것들을 다 청소한 것처럼 우리 마음에 있는 우상의 잔재들, 우리 안에 있는 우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상이라고 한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먼저 뿌리 뽑는 일이 시급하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영적인 몸을 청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가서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주시지 않겠는가. 먼저 영적 청결함이 먼저다, 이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드온을 향해서 여룹바알이라 이렇게 부르는 의미가 있는데요. 지금 여룹바알이라 이 말이 나오잖아요. 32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하였으니, 이 여룹바알이란 말은 바알이 쟁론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기드온이 한 행동이 뭐예요? 바알의 단을 다 무너뜨렸잖아요. 바알 신전을 다 무너뜨렸잖아요. 그리고 바알의 단 옆에 아세라 나무로 만든 아세라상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동네 입구마다 뭐 도깨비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아세라 그 여신의 상을 딱 나무로 깎아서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다 찍어버렸잖아요. 단도 다 허물어뜨리고 서 있는 아세라 그 우상 신도 그냥 다 찍어버리고 불태워버리고. 그랬더니 그 다음날 동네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동네 사람들이 일어나서 보자마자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어디 갔지? 이 신상 어디 가고 이 단이 왜 이렇게 된 거야? 다 뭐 떨어지고 불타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29절 말씀에 보면 우상숭배자들이 범인을 색출하려고 이렇게 하면서 29절 말씀에 이것이 누구의 소위인고 누가 이런 짓을 하였느냐. 그래서 탐문을 했더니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행한 일이다. 그래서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에게 30절 말씀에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아세라상을 찍었기 때문이다. 그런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상, 그 주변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믿고 있는 이 신전을 다 이렇게 회파했으니 그냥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중들이, 지금 백성들이 바알의 대리인이 돼 있는 거예요. 바알의 대리인이 되어서 여호와의 명령을 수행한 이 기드온을, 여호와께 헌신한 기드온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 지금 바알을 섬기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 이 기드온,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대항하겠다고 나서는 이런 모습이다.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 아버지가 섬기는 제단을 기드온이 회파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기드온의 아버지도 바알을 섬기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섬기는 제단을 허물어뜨렸으니까. 그런데 이 우상 숭배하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이 요아스, 기드온의 아버지지만 동네 사람들이 다 아들 죽이겠다고 내놓으라는 이 말에 아무리 자기가 우상을 섬기지만 그렇다고 아들을 어떻게 내줄 수가 있겠어요? 아들을 어떻게 죽음의 사지에 기드온을 그냥 내줄 수가 있겠느냐고요. 자기도 우상 숭배를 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차마 아들을 가서 죽이라고 내놓지를 못하는 거죠. 이거 부정 아닙니까? 부모의 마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31절 말씀에 요아스가 이제 기드온의 아버지잖아요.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쟁론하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쟁론하는 자는 이 아침에 죽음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 단을 회파하였은즉 스스로 쟁론할 것이니라. 이 말은 바알과 아세라를 찍은 불태운 범인 기드온을 동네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지금. 이런 일은 너희들이 기드온을 죽이는 일은, 죽이려고 하는 이 일은 바알의 일을 너희들이 하는 거야. 이 일은 누가 해야 돼? 바알이 할 거야. 바알이 신이잖아. 그러면 자기의 신전을 회파하고 또 자기의 신을 불태우고 찍은 이 사람을 그냥 두겠어? 바알이 신인데, 바알이 살아있는 신이라면 그 신이 알아서 할 거야. 너희들이 하면 안 돼. 이렇게 기드온의 아버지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바알이 신이니까 바알이 알아서 할 거야. 그러니 사람들이 나서지 말라. 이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정말 바알과 아세라를 다 찍어버린 기드온이 이 바알과 아세라한테 심판을 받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모습을 통해서 바알과 아세라, 그 주변 모든 사람들, 더군다나 이스라엘 전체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신도 아니다. 그냥 목석에 불과하다. 그것을 지금 기드온의 아버지가 하는 것이고, 이 하는 말 가운데 들어있는 것이고, 또 기드온이 한 행동 가운데 이것이 드러나 있다. 그래서 목석, 허상에 불과한 바알과 아세라를 지금 만천하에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믿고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이 뭘 주는 거, 복을 주는 것도 아니야. 그것이 생사를 좌우하는 것도 아니야. 그저 우상에 불과하고 그냥 돌덩어리 나무에 불과하다. 내가 그것을 무너뜨렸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하면서 바알과 아세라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이 기드온의 별명이 뭐가 되는가 하면 여룹바알이 된 거예요. 여룹바알이 무슨 뜻이냐고요? 바알이 쟁론할 것이다. 그런데 바알이 무슨 입이 있느냐? 무슨 말을 할 수가 있느냐? 또 뭐 해를 가할 수가 있느냐? 심판을 할 수가 있느냐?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여룹바알이라는 이 칭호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도 이 허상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우리 이 나라 이 땅에도 이 지금 우상을 섬기는 이들이 너무 많은데, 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이것을 붙잡고 섬기고 있는 이 나라 많은 이들을 바라볼 때 너무도 안타깝다. 너무도 안타깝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조그만 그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우상을 섬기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가. 우상의 실상이 무엇입니까? 아무 힘도 영향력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포장을 해서 사람들이 그곳에서 지금 피폐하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면서 살고 있는 그 안타까운 현실이다. 그리고 오늘날도 이 기드온의 시대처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가. 이것들은 다 찍어버려야 될 것들이고 무력한 것들이고 허상에 불과하고 목석에 불과한데, 너무도 많은 이들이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 앞에 조아려서 그 출세와 성공과 권력을 향해서 나아간 이들을 바라보면서 너무도 안타깝다. 그래서 오늘날도 기드온과 같은 이러한 용사가 필요하다. 주님을 높이고 우상의 허상을 드러내는 일이 참 오늘날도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고 우리 안에 있는 먼저 우상의 잔재들을 내어버리고 깨끗하게 하고 또 우리 주변을 청결하게 하고 또 가정과 주변을 위해서 더 기도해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